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 주었음이니라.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 기구들을 다 여호와께 구별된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의 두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에 보면 불가능하게 여겨졌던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누구에게나 인생의 여리고가 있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아프게 하고, 우리 힘으로, 우리 능력으로, 우리 지혜로만은 극복할 수 없는 여리고 성벽이 우리 앞에 언제나 존재합니다. 한 해를 다 살고 나면 언제나 다사다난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한 해를 출발하면서는 올해는 그렇게 다사다난하지 않겠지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한 해를 마감할 때쯤 되면 한 해 동안 왜 이렇게 많은 사건이 있고 왜 이렇게 많은 사고가 있고 왜 이렇게 많은 말들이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할 것입니다. 금년 한 해를 살아갈 때 우리 앞에도 인생의 여리고가 있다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 것, 내 능력으로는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것, 내 지혜와 내 경험을 가지고는 점령할 수 없는 여리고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여리고 성이 무너지는 기적, 여리고 성이 점령되는 기적, 이런 것을 맛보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 것입니까? 우리는 오늘 성경 본문 여호수아 육 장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점령했던 사건을 보면서 영적인 교훈과 지표를 삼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명령하셨습니다. 여리고성을 점령하려면 엿새 동안 성 주변을 한 바퀴씩 돌게 해야 된다. 그리고 일곱 번째 날에는 성을 일곱 바퀴를 돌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명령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을 때에 아, 그렇게 하면 여리고성이 무너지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여호수아를 통해서 내려진 명령, 엿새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고 일곱 번째는 일곱 바퀴 여리고성을 돌고, 그리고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불면서 크게 외칠 때 소리를 외치면 여리고성이 무너진다. 아, 그러면 무너지겠구나. 아, 그 방법대로 하면 되겠구나. 그렇게 하면 정말 승리가 있겠구나. 이게 지적 동의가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 경험이 동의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요, 우리의 지식으로도 동의할 수 없고 우리의 경험으로도 동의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니까 순종해야지라고 하는 방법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돌라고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전혀 돌기 싫은 사람도 있을 거고, 조금만 돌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고, 아, 나는 힘이 뻗치니까 더 돌 수 있어, 이러는 사람도 있을 거고, 여러 부류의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분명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하루에 한 바퀴, 그리고 마지막 날은 일곱 바퀴를 돌라고 명령했습니다. 인간의 전쟁의 역사 속에 이런 작전을 펴서 승리했다고 하는 기록은 어디에도 발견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매우 비합리적인, 비상식적인 명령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앞에 놓여진 인생의 여리고가 무너지려면 인간의 합리성과 인간의 상식과 인간의 논리만 가지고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인생의 여리고가 무너지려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정확한 순종, 하나님 말씀에 대한 온전한 순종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가감해서 순종했다면, 자기들의 생각과 자기들의 기분대로 돌았다면 여리고 성벽이 무너지는 기적은 나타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내 의지, 내 경험, 내 의욕, 내 기분, 내 힘, 내 예측, 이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 아래 순종하고 말씀의 지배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려면 자기를 쳐복종하는 자기 죽음, 자기 부인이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경의 모든 기적의 역사를 읽어보면 순종이 믿음이고 순종이 축복이고 순종이 기적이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순종하는 삶은 가정의 아름다운 꽃을 피우게 되고 향내나는 향기를 피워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사보다 순종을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아주 명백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군사들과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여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들도 새로 시작되는 이천이십사 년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기 원한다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에 더를 더욱 귀를 기울이고 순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이나 인간적인 상식이나 인간적인 경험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게 되면 우리는 기적의 역사를 경험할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여리고성을 돌라고 하는 명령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온 백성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리로 펼쳐진 음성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를 통해서 선포되어진 명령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방법은 언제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인 지도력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 지도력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여러 개의 조직들이 있습니다. 각 부서가 회의를 하면 부서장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옳습니다. 선교회 회의를 하면 선교회장 명령에 순종해서 일사불란하게 가야 합니다. 속회가 모이게 되면 속장님의 말씀과 명령에 순종하면서 함께 움직이려는 의지들을 가져야 합니다. 또 한 구역이 함께 움직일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진 구역장들을 존중히 여기면서 구역장들의 명령과 말씀에 순종하면서 합력하는 마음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는 교회가 부흥을 보는 교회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지 않는 교회가 기적을 보는 경우들을 맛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금년 한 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 이것이 우리의 철저한 믿음의 고백이 되어지길 원하고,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 지도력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자. 이것이 언제나 우리의 공동의 고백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리고성을 함락할 때 모든 백성들이 함께 돌아야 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백성들 중에 좀 나이 많은 사람도 있고 나이 적은 사람도 있고 컨디션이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고 여러 부류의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 이 사람은 좀 안 돼, 제외하면 안 돼요? 우리, 우리들만 좀 대표로 돌면, 우리 가족 중에 우리만 좀 대표로 돌면 안 돼요? 이러고 싶은 사람이 굉장히 많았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은 정확합니다. 법궤를 앞장세우고, 즉 하나님의 말씀을 앞장세우고 하나님의 임재를 앞장세우고 모든 백성이 함께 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기적을 보려면 모든 성도들이 합력해서 합심하여 전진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정이 여리고, 우리 가정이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기적을 경험하려면 가족들의 마음들이 하나가 되어서 한 뜻이 되어서 움직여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기적을 보려면 온 교우들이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전진하고 움직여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 성전을 건축할 때 그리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성전을 건축할 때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 되지 않았으면 이런 성전 건축을 이루지 못했을 것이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협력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졌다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협력함으로 여리고 성이 무너졌던 것처럼 올 한 해도 우리 모두가 하나됨으로 각 부서마다, 기관마다, 속회마다, 구역마다, 선교회마다 부흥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리고 성이 무너지려면 믿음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명령에 순종해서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 성을 돌고 일곱 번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그리고 제사장들이 양각나팔을 불면서 외치라고 할 때 함성을 외치면 여리고성이 무너진다. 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끝까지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이겠습니까? 얼마나 마음속에 이런저런 의심의 요소들이 있겠습니까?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의심의 요소들을 굴복시키면서 순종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러저러한 두려움의 요소들을 굴복시키면서 순종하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사실 이런 명령을 내렸던 여호수아가 제일 두려웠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선포하지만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이대로 될까라고 하는 의구심은 여호수아에게 날마다 왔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일 장에 여호수아가 지도자로 세워질 때 제일 많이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나의 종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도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명령을 거듭거듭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믿음, 그것을 붙잡고 나가면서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의심과 의구심을 떨쳐버릴 때만이 우리는 여리고 성이 무너지는 기적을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 가지 패배의식들을 떨쳐버리고 열등감을 떨쳐버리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 그분과 함께라면 승리할 수 있어. 이 믿음을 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를 전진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기적을 경험한다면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를 마른 땅과 같이 건넜던 것과 같은 기적을 맛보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기적, 이것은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승리의 기록이었다고 의심 없이 믿습니다. 주의 종된 저는 이천이십사 년도를 우리 신내교회의 믿음의 전성기로 선포하고 싶습니다. 신내교회가 이천이십사 년이 정말 믿음의 전성기가 되게 하자. 이천이십사 년이 우리 교회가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는 한 해가 되게 하자고 선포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늘 목회를 시작하면서부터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부흥하는 교회에서 목회하고 싶습니다. 부흥하는 교회에서 목회하고 싶습니다. 침체되는 교회, 쇠락하는 교회에서 목회하지 않고 부흥하는 교회에서 목회하고 싶습니다라고 하는 기도를 끊임없이 드렸습니다. 제가 의정부에서 첫 목회를 할 때도 부흥하는 교회에서 목회를 하게 하셨습니다. 제가 부목사로 섬기는 교회 그 기간에도 하나님은 부흥하는 교회에서 목회하게 하셨습니다. 제가 석관제일교회 와서 목회할 때도 부흥하는 교회에서 목회하게 하셨습니다. 제가 봉천교회에서 목회할 때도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신내교회도 저는 늘 이 교회 담임 목사로 일하면서 그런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부흥하는 교회에서 목회하게 해주세요. 한국교회 상황이 어떠하든 세계교회 상황이 어떠하든 우리 교회 성도들은 부흥하는 교회에서 행복한 신앙생활을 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기도를 드리면서 이천이십사 년을 함께 열어갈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허락한 속회, 부흥하는 속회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저희에게 허락하신 구역, 부흥하는 구역이 되게 해주세요. 이런 부흥에 대한 열망과 꿈을 가지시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이 우리 교회로도 믿음의 전성기지만 또 여러분 가정으로도 믿음의 전성기가 되게 하시기 바라고, 여러분 개인에게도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가 우리 믿음의, 나의 믿음의 전성기였어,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순종하는 우리 앞에, 협력하는 우리 앞에, 믿음 충만한 우리 앞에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기적의 역사가 이천이십사 년 나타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지금 여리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개인의 삶에 정복되어야 될 여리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 힘만 가지고는 안 돼요. 내 능력만 가지고는 안 돼요. 내 경험만 가지고는 안 돼요. 내 지식만 가지고는 안 돼요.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여러분의 여리고는 무엇입니까? 그 여리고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점령되어지고 그리고 승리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